네.
이경필 위원이 <laughs> 저쪽 팀 감독이잖아.
네.
그래서 솔직히 <laughs> 조금 편파적이긴 하더라.
그렇죠. 이게 비중이 안 맞아요, 지금.
솔직히 옆에 있는데.
네네.
그래서 내가 내가 잠시 공격할 팀에 왔어.
예.
<laughs> 네네.
너무 편파적이야 진짜.
아니에요.
중립을 안 지켜주고 그러냐 진짜.
아이, 아닙니다.
그렇게 안 봤는데. 아 참 진짜.
예. 저는 뭐 이제 중립을 지킨다고 제가 다짐을 하고 이 해설에 들어갔고요.
예. 예. 예,
네.
어, 옆에서는 이제 그렇게 들릴 수 있었겠지만, 예.
예, 예, 예. 아 그런가? 예, 예.
아까 경기 전에 이경필 위원이 좀 살살 해달라고 말씀드려 드렸는데 그때 어떤 느낌이셨어요?
맞아요. 그랬어요. 왜냐면 이제 지금 저희는 삼 패이기 때문에 우, 우리는 끝장난 거예요.
네. 네.
우리 팀은 어, 우리 팀은 없어요.
<laughs>
패자 부활전도 없고, 어,
그렇죠.
네.
그 친구 이제 좋은 표현으로 유종의 미를 거두면 되는 거.
예.
우리는 천하무적팀 같은 경우에는
<laughs> 그렇죠.
음.
이제 우리 팀을 잡고 어, 결과 여부를 지켜봐야 되기 때문에 절실하겠지.
네네.
그렇죠.
예, 예.
예.
어, 그런데 뭐 일부러 질 수는 없는
그리고
아유 당연하죠.
거고요. 네네. 오늘 최선을 다해야 되잖아요.
아유 일부러 지면 큰일 나죠.
그러니까요.
정당당당한 스포츠 아니에요?
정당당당이요?
예, 정정한 당당 더 하자는
<laughs> 네.
<laughs> 예.
거예요. 더 더 좀 국정칭 국정칭 좀 더
아, 예. 아, 예.
네.
이렇게, 이렇게 정당하자.
오늘 저는 정당을 얘기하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.
예. 예, 예.
<laughs>
어, 정당 내가 정치적이진 않잖아.
예, 그렇죠.
정, 정당 얘기가 아니고 정정당당하자 이런 뜻인
네.
예,
네네.
거예요. 예.
알겠습니다.
그러니까요.
예.
네. 오늘 경기 근데 먼저 일단 점수 두 점을 주셨고요.
예, 예.
어떤 지금 전략으로 경기를 풀어가고 계십니까?
아 지금 뭐 전략이 없어요. 예. 지금 뭐 어차피 삼 패 왔고, 예.
근데 괜찮아요. 이쪽도 전략이 없어요. 네.
지금 저희는요 남의 잔치에 온 느낌이다.
음.
네.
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전력은 그건 없어요.
네.
아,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그 일 승 정도는 좀 하자 이건데 모르겠어요.
네.
그래서, 어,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만약에 승을 하게 되면은 면은 천하무적과의 또 우리의 관계도 있고 다 친하잖아 사실은 또 그런 관계가 있기 때문에 봐봐 지금도 막 옆에서 <laughs> 해설 안 하고 공 막 사인 주고
음. 네. 네. 그렇죠.
음.
이런다.
네.
아우 나 진짜.
아니, 이게, 이게 손을 이렇게 돌리지 말라는 이제 그런 의미였고요.
어. 아 그랬던 거예요? 어, 예.
선수 지금 천하무적 선수 아웃 때문에 표정이 굳어져서 해설을 하질 않습니다.
아우, 어. 내가 안 다쳤잖아?
네. 네.
뭐 평상시 같으면 어 김현철 선수 어쩐 일인가요?
<laughs>
이런 말도 없어. 음, 뭐, 뭐 그것도
네, 그러니까요.
주, 집에 가서 들어보세요. 제가 뭐라 그랬는지.
했어요? 뭐라고 했어요?
그럼요. 가장 좋은 코스, 가슴 쪽에 오는 이제 코스를 좋아하는데 잘 밀어쳤다라는 칭찬을 제가 드렸습니다.
예. 아, 아 해줬어요?
예.
네, 그냥 한마디, 아, 그냥
예, 그런가?
음.
한마디 하고 지나간 거고요.
하나 한마디. <laughs>
제가 예전에 천하무적 선수 때도 알고 있거든요. 그 정도의 코스를 굉장히 잘 떴던 기억이 있어요.
어. 네, 맞아요.
제 발음도 잘 안 나오네요.
예.
예.